자, 지금 제가 맨날 화면을 보는 이유는 두 가지 중에 두 가지예요. 하나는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, 잘 들어보세요. 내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일단은 이 업종이 내려가서 같이 빠지는 경우에는 일단은 그 상황을 보고 매도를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 보면 에이프로, 메가터치, 애경케미칼, LG에너지솔루션, 그 다음에 대보마그네틱, 그 다음에 뭐 에코프로비엠 이런 것들을 지금 보면은 전부 다가 그 지금 그 2차전지인데 다 빠지고 있잖아요. 그죠? 그러면 이런 경우에 내가 이쪽에서 가지고 있는 주식인데 예를 들어서 비중이 좀 많아요. 예를 들어서 더 살 수도 없을 정도로 비중이 많아. 그러면 일단은 30% 정도의 비중을 매도하는 게 원칙이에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애경케미칼 같은 경우도 10,300원에서 쭉 샀잖아요. 300원 차이밖에 안 나잖아. 3% 차이가 안 나잖아. 이런 경우에는 일단은 내가 질렀는데 이렇게 다 빠져. 그러면 30% 정도 축소를 하는데 내가 적절하게 가지고 있어. 그럼 매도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보면 뭐냐면 오늘 보면 마음 AI를 일부 좀 가지고 있고 저는 AI를 되게 좋게 보잖아요, 지금. 그런데 여기 보면은 AI 정책주 중에서 뭐 PI는 8% 빠지고 마음 AI는 뭐 3% 빠지고 코난테크놀로지 다 빠지고 있어요. 이렇게 한글과 컴퓨터, SPC 시스템만 일단 빨간색이고 여기 화면에서 보이는 전부 다 일단 마이너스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. 그러면 여기서 내가 만약에 AI를 여러 개 가지고 있어요. 예를 들어서 그러면 한두 개 정도는 버려야 돼요. 그러니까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꼭 일단은 이 테마 가치로 매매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일단은 또 중요한 거는 방에서 그렇게 그래서 제가 종목당 선취매 비중만 가지고 있으라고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선취매 비중 5%에서 10%라고 얘기했잖아요. 그래서 그 비중만 일단은 가지고 가고 수급으로 다 질러서는 안 된다. 그 말씀들을 제가 어저께 여러 번 말씀을 드렸네요. 그래서 항상 항시 보시면 자, 의료 AI 오늘 로키도 세고 몇 개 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오늘 이 의료 AI도 다 빠지니까 어저께 좋았던 쓰리빌리언 우리가 매매 안 했잖아요. 쓰리빌리언 샀으면 오늘 일단은 또 마이너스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업종이 다 같이 빠져버리면 일단 10개 중에 9개는 일단은 빠질 수밖에 없다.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맞는 정답입니다. 그쵸? 그리고 일단은 뭐냐면은 오늘 AI는 마음 AI가 만약에 플러스로 나와서 일단 강하게 올라타잖아요. 그러면 다른 AI들도 그만큼 회복이 될 거라고 봐요, 여러분들. 그래서 업종에 대한 상황을 일단은 예의주시하면서 지켜나가시는 게 굉장히 일단은 좋은 매매다라는 부분이고, 그 어저께 급등 나왔었던 주식들 중에서 보면은 자 보겠습니다. 보면은 뭐부터 시작해서 많이 빠지죠. 쭉 봐봐요. 이렇게. 그 얘기는 뭐냐면 만기일 날인 어제부터 개별 종목군들 차익 매물이 일단 시장에서 많이 나오는 장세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일단은 조금은 이해하시면서 매매 흐름을 좀 일단 놓고 보셔야 됩니다.